네, 안녕하세요. sima study 칠 분 기적의 인디자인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본문의 이미지 활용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본문 작업할 때 이미지 불러오고 뭐 도표를 사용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미지 사용할 일이 압도적으로 많을 겁니다. 인디자인에서는 이미지를 불러오고 또 링크를 시키고 하는 어, 이러한 상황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상황에서 유의해야 될 부분들, 그리고 꼭 알아야 될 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을 보면 지금 본문 디자인을 이렇게 어떠한 에세이 어, 책을 만들려고 이미지를 여러 가지로 불러왔는데요. 자, 지금은 돼 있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뭐 구성을 잡았다고 한다면 이 안에 있는 이미지가 이렇게 없을 겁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여기에 있는 자, 이 툴박스에 보이는 사각 프레임 도구를 가지고 자, 내가 갖고 올 공간을, 자, 지금 쌤 같은 경우는 전체가 일단 양, 양쪽 면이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그러면 X로 지금 나왔어요. 그렇다면 상자 안에 이미지를 불러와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키보드 컨트롤 D 단축키를 누르면 이렇게 이미지가 불러와지고요. 맥은요, Command D를 누르면 자, 이렇게 화면 박스가 띄어집니다. 자, 그리고 내가 불러와야 될 이미지가 자, 여기서 어, 지금 쌤 같은 경우는 자, 여기에서 제가 화면을 자, 스카라 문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열기 이렇게 하면요, 안으로 이미지가 불러와집니다. 여러분들이 맞는 크기 자, 어, 정해야 되는데, 이미지가 안으로 들어오면 먼저 살짝 한번 클릭을 하면 이렇게 손바닥 모양으로 카메라 모양 이렇게 지금 원으로 나오죠. 이 모양이 작아져야 되는데 지금 화면이 너무 커서 이미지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림 박스 밖으로 나간 겁니다. 자, 그래서 키보드 자 보시고 Command, 아, 컨트롤 누르고 마이너스를 누르면 화면이 작아지죠. 그러면 이미지 라운딩 박스가 밖으로 이렇게 나가 있는 걸 봅니다. 그러니까 최초에 우리가 파란색, 자, 여기 있는 툴로 그은 것보다 더 밖으로 나갔기 때문에 줄여줘야 되는 겁니다. 이미지 박스 줄일 때는요, Shift 누르고 또 Alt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이미지를 안쪽으로 드래그를 하듯이 하면요, 이미지 상자가 줄어듭니다. 라운딩 박스가 줄어드는 겁니다. 자, 그런 후 내가 맞는 이미지 위치가 맞다 싶으면 이렇게 자 놓고 바탕화면 클릭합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이렇게 이미지를 불러와서 좌측에 있는 이미지 요 끝에 모서리를 보니까 연결고리 같은 게 있어요. 이 연결고리는 여러분들이 본문 디자인할 때 이미지 불러오고 나서 아, 내가 이미지는 불러왔지만 아직 인디자인이 이미지를 포함시키지 않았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직까지는 이미지만 불러왔지 실질적으로 품에 안은 거는 아니에요. 뭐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아예 인디자인의 링크를 연결을 시켜야지만 이미지가 최종적으로 인디자인에 내가 만든 document에 앉혀진 수가 있는데요. 자, 이걸 관장하는 패널이 있는데 바로 링크 패널이에요. 자, 오른쪽에 보면 지금 쌤 여기 보면 링크 패널이 있는데, 혹은 링크 패널이 없는 분은 상단에 있는 창을 보면요, 링크라고 패널이 있습니다. 자, 한번 찾아볼까요? 링크 여기 있네요. 자, 이 부분을 클릭하면요, 지금 오른쪽 패널 박스로 자동적으로 연결이 되었어요. 자, 얼마든지 이 부분은 도킹이 가능해요. 자, 이 부분 조금 한번 우리가 줄여 볼게요. 하단에 있는 여기에 있는 라인 있죠? 이 라인을 살짝 갖다 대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데 쭉 올리면 자, 이렇게 어, 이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링크 패널을 오른쪽에 잠깐 이렇게 둘게요. 두면 음, 해당 있는 이미지를 일단 여기 있는 걸 클릭하면 파란색 박스가 선택이 되면 링크 박스에서도 이렇게 해당 있는 이미지가 표시가 됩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지금 공공 스카라 문이라고 선택이 돼 있잖아요. 자, 그런 다음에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면 링크 포함이라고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해야지만 진정으로 이제 인디자인에 안기게 되는 거예요. 뭐 쉽게 표현하자면 그렇습니다. 자, 이 부분을 누르면요, 지금 여기 있는 부분 있죠. 링크 모양이 없어져요. 포함시키기 때문에. 자, 이제 이렇게 포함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본문 디자인을 할 때 이렇게 이미지를 불러오면 반드시 링크 포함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본문 디자인을 하다 보면 이미지를 수정하고 업데이트 시키고 이럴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인디자인에서 이 링크 패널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지금 어, 본문 디자인에 보면 작업을 하다가 아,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가령 뭐 여기에 있는 푸시 글자 있죠. 이 부분이 아, 나오면 안 된다라고 한번 어, 뒤늦게 알았어요. 자, 이러면 우리 수정 어떻게 해야 되겠죠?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으로 가서 수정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포토샵으로 제가 이렇게 이미지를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제가 살짝 수정을 할게요. 임의로. 물론 디테일하게 잘 해야 되겠지만 우선 지금 수업이니까 자, 이렇게 수정을 했어요. 자, 그리고 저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인디자인에서 한번 볼게요. 자, 수정을 했으니까 얘를 다시 연결을 시켜야 되겠죠. 여기는 아직까지 자동으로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미지 변화를 주려면, 즉 포토샵에서 내가 수정된 걸 다시 링크를 통해서 업데이트 시키려면 해당 여기 있는 그 이미지 이 부분을 클릭을 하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을 하게 되면 다시 연결이라고 있습니다. 다시 연결 클릭하면요. 자, 패널 박스가 뜨죠. 그러면 아까 스카라 본문, 아, 스카라문 이 부분을 열기 하면요. 자, 지금 현재 보면 바뀌었죠. 자, 바뀌었는데 어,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현재 이미지를 바꿀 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인디자인을 작업을 하다 보면 오른쪽에는 이렇게 노란 경고창이 있을 때가 있어요. 제가 지금 포토샵에서 다시 이거를 그 이미지를 전 단계로 돌려서 푸시라는 글자가 있게 했거든요. 그러면 포토샵에서 최종적으로 수정하고 지금 저장을 했어요. 그러면 인디자인에서 이런 경고창이 떠요. 야, 너 이거 지금 수정을 포토샵이나 어딘가에서 했는데 지금 이게 맞지가 않아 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렇다면 이 경고창을 보면 뭐 둘 중에 하나 해야 되겠죠. 일단 첫 번째 포토샵에서 들어가서 해당 있는 거를 저장한 다음에, 자, 두 번째는 인디자인 패널에서 다시 연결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연결, 자, 클릭해서 해당 있는 자, 스카라 문을 클릭해서 연결기 하면, 자, 이렇게 경고창도 없어지고 포토샵에서 수정된 부분이 자, 인디자인으로 다시 최종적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저렇게 노란색 경고창이 뜨면, 아, 내가 변경을 한 게 인디자인에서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또 반드시 이렇게 연결을 재다시 해서 포함을 시켰다면, 이미지를 불러왔다면 왼쪽에 있는 이 연결고리 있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포함해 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스카라문을 클릭하게 되면은 지금 하단에 있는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이 화살표를 누르면 요건 지금 없어집니다. 이 정보에 대한 구체적인 걸 보고 싶다면 이렇게 클릭해서 해당 있는 부분을 보면 돼요. 우리가 본문디자인 할 때 인쇄를 할 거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형식을 보면 색상 공간이 씨엠와이케이로 되어 있는데 혹여나 이게 알지비로 되어 있다면 씨엠와이케이로 바꿔줘야 됩니다. 즉, 여러분들 작업할 때 알지비 모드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편집 디자인 하실 때. 자, 그렇다면 반드시 그 부분을 바로 잡고 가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제가 음, 스카라문을 다시 한번 연결을 해서 자, 업데이트를 한번 불러올게요. 자, 그럼 여기 어떻게 돼 있죠? 알지비라고 돼 있죠. 이 알지비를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지비 모드가 아닌 씨엠와이케이 모드로 사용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씨엠와이케이는 자, 이렇게 상단에 있는 포토샵에서 이미지 클릭하고 모드에서 씨엠와이케이 색상, 자, 이렇게 설정해서 확인 누르고 저장, 그리고 인디자인에서 자, 이렇게 바뀌었다면 다시 한번 연결, 그리고 스카라문 이미지 열기, 이렇게 해서 불러와 주면 됩니다. 물론 아까 이 부분 기억나시죠? 포함 다시 시켜야지만 인디자인에 안착이 되는 거예요. 자, 우선적으로 우리 본문디자인 할 때 중요한 부분 쌤이 설명을 드렸고요. 이 링크 패널에서는 또 다른 경고창이 보여지기도 해요. 어, 빨간 물음표가 뜰 때는 이미지 자체가 말 그대로 빨간 건 경고성이잖아요. 이미지가 유실됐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작은 거 있죠. 이 이미지 보이는 요 작은 상자 도형은 지금 포함됐어 라는 뜻입니다. 아이고, 쌤이 감기가 걸리다 보니까 자, 목소리가 좀 간들간들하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있고 여기에는 없잖아요. 자, 지금 여기 있는 거 구 페이지에 있다라는 그런 이미지 뜻이에요. 자, embed가 된 거는요, 포함이 된 건 이렇게 도형으로 사각형으로 보이고요. 나머지는 없잖아요. 그럼 여기에는 자, 보시면 전부 다 포함이 안 됐다는 거예요. 십 페이지에도 포함이 안 됐고요. 이런 부분들은 연결을 전부 다 시켜줘서 포함을 시키면, 포함을 시키면 이렇게 도형이 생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른쪽에 있는 숫자 해당하는 이미지 페이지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인디자인에서 이미지 불러와서 앉히고 연결시키고 또 수정됐을 때 업데이트, 업데이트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부분 여러분들이 본문디자인 할 때 중요한 요소니까 꼭 복습하시고 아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인디자인에서 편집 디자인 할 땐 씨엠와이케이로 반드시 포토샵에서 변경을 해서 갖고 와야 됩니다. 예, 오늘 그러면 수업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